토끼 여기 있는데? 아, 뭐.
어, 나 먹었어, 먹었어. 무서워. 우와!
한 명 기절. 끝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씨. 아, 내가 개똑까 맞았다.
잘했어, 잘했어.
선생님, 왜 안 죽, 설마, 설마.
어,
그럴 이유 없겠지? 설마.
어, 꺄. 어, 소리, 소리, 소리.
네.
거기. 230쪽.
어, 온다.
여기 다리 밑에, 다리 밑에. 아, 안 돼! 나 장전 중이란 말이야. 나 장전 중. 나 장...
잡았어, 잡았어. 우리 해냈어, 또. 유도 닦았어. <laughs>
<laughs> 오씨.
어, 어, 에미사 가까운데? 오른쪽. 오른쪽 숨었어, 오른쪽. 사운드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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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짜릿해.